자, 쓰리룸에 테라스가 있는 월세 세대입니다. 자, 실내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입구를 들어서면 바로 좌측으로 신발 수납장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우측 공간으로는 거실과 그리고 테라스가 이어지는 우측으로 테라스와 탁 트인 조망권이 있어서 어, 거실 개방감이 아주 좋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선적으로 자랑하고 싶은 공간 바로 여기 하이라이트 테라스 공간인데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숲조망과 탁 트인 조망권, 그리고 우측으로는 전원주택단지가 함께 어우러져 있는 그런 테라스 월세 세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라스 공간도 그렇게 작지가 않아요. 뭐 여기 공간이라면 거의 뭐 캠핑을 하셔도, 텐트를 치고 캠핑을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은 그런 공간이 나오면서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세대들에게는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은 월세 세대입니다. 자, 우측으로는, 좌측으로는 이제 이렇게 숲조망이 나오는데 아직 꽃이 안 폈어요. 조만간 꽃이 피면 여기는 뭐 환상의 자연 조망권이 보여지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를 다시 들어가 보시면 거실 바로 좌측으로는 작은 방 공간이 나오, 나오는데요. 자, 여기 작은 방 공간 같은 경우는 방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하지만 어, 뭐 드레스룸 공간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취미생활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 뭐 서재 공간이나 뭐 피씨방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그 다음은 주방 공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주방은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원래 평형이 자체가 그렇게 평형이 넓지 않은 평형으로 나온 세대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 짜임새 있는 주방 구조. 자, 여기 공간을 뭐 냉장고나 아니면은 식탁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주방 앞으로는 욕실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욕실 공간 같은 경우도 뭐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샤워부스까지 준비되어 있으면서 바로 옆 공간이 바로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여기 공간은 어, 보시면 세탁기 공간이나 선반장을 짜 놓으셔가지고 어, 정리정돈 가능한 그런 세탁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제공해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여유 있는 다용도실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일 층 테라스 세대. 자, 주방 바로 옆 공간으로는 바로 이제 중간방과 안방이 나오는데요. 자, 안방부터 살펴볼게요. 자, 여기 안방 같은 경우는 테라스를 바라보는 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창은 안방 창을 열면 답답함 일도 없을 만큼 뻥 뚫린 어, 능평리의 어, 조망을 함께 누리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방 같은 경우는 어, 침대 그리고 붙박이장까지도 배치가 가능한 방 사이즈를 보여줍니다. 대신 그 이제 화장대 공간은 조금 부족하실 수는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작고 아담한 안방 욕실 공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만나보실 공간은 안방만큼 방 사이즈가 넓게 나오는 바로 중간방인데요. 자, 여기 방이 오히려 안방보다는 더 넓은 것 같아요. 안방 공간은 이제 욕실 공간이 있다 보니까 좀 작게 느껴지는데 거의 뭐 안방보다는 좀 더 넓은 그런 방 사이즈를 보여줍니다. 자, 여기 방 같은 경우는 지금 영상으로 보이시는 여기 공간에 열한 자 정도의 붙박이장이나 장롱 시공 가능하면서 여기 이쪽 영상 쪽으로는 뭐 침대나 책상 그리고 화장대까지도 배치가 가능한 그런 여유 있는 공간이 나오는 중간방 모습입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자, 쓰리룸 구조의 테라스가 있으면서 탁 트인 조망권이 나오는 테라스가 있는 월세 세대. 자, 반려동물 키우시는 고객님들께 강력 추천드리고요. 어, 여기 공간은 숲과 자연이 함께하고 있고 조용한 공간이 인상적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행복가정이었습니다.